이보라, 석재. 그 오랜만이냐고 묻지 않아.
물론이요. 정말 오랜만이요.
잘 있었어?
아주 잘 있었지요.
어, 기랬구먼. 그 잘 있었다니 다행이야. 그 기리고 보면 우리 석재아우께서는 못하는 거에 없어. 쇠절구공이도 잘 쓰고 총도 잘 쓰고 그 김동진을 쏘았다디. 그 거기다 주먹도 한가득 하디 않아. 안 그래? 어이, 똘대가리. 그 미운 정도 정이라고 그동안 우린 정이 많이 들었어. 그 이렇게 보니까 반갑지 않아?
나도 이렇게 다시 보니 반갑소, 소니 형님.
기래. 이야, 이게 동대문 떨거지들이 다 모였구만 기래. 초열승이도 있고, 그 불려우도 있고, 그 화수아우도 있구만 기래. 그 뭐하나 거기 숨어서 이리 나오라.
아, 예. 오랜만이요, 소니 형님.
우리 인사는 이만하면 됐고 덩대 어딨네. 같이 있다고 들어서 그 아들 이렇게 꿀먹은 벙어리들이가 그 무띠하나 덩대 어딨냐고.
회장님은 여기 안 계십니다. 벌써 집으로 돌아가셨습니다.
기래.
그거 아주 잘도 도망치는구만. 미꾸라지처럼 잘도 도망쳐.
도망댕긴다고라. 우리 회장님이 뭐가 무섭다고 쏜 형님을 피하겠어.
우리 회장님을 찾으시는 걸 보니 빚을 받으러 오신 것 같습니다.
역시 우리 석자우께서는 눈치가 빨라. 그렇지. 그 기금 말고 내가 여기 올 일이 뭐가 있겠소? 안 그래?
그렇다면 그 빚은 바로 저한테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이 이석지한테 말입니다. 안 그렇습니까?
그것도 나쁠 건 없디.
어차피 언젠간 한 번쯤 오실 줄 알았습니다. 이번에는 아주 깨끗하게 계산합시다.
그거 좋은 말이야. 그 하지만 똘대가리. 지금은 내가 당하던 그때가 아니야. 그 장소도 아주 좋고 말이디. 그 기름 어디 몸 좀 한번 풀어볼까?
우리 아우들입니다. 먼저 한번 준비 운동 좀 해보시죠. 독고야마, 독사.
예, 형님. 손 형님, 이놈들은 동대문 똘마니들입니다. 제가 처리하겠습니다.
오상사는 나서지 말라. 얼간! 내가 너무 오랫동안 몸을 놀려서 들어오지 않고 뭐하는 기야? 들어오라야, 날래! 들어오라, 래!
그건 임자들, 그 비싼 술 먹었으면 힘 좀 써야 되는 거 아니가서? 와 이렇게 힘들을 못 쓰네. 그 들어오라고! 그 맞더라는 게야고! 그 맞더라는 게야고! 날래! 화수아우, 요즘 많이 바쁘디.
야, 이 새끼들아, 지금 뭐 하는 거야? 이리 오잖아. 야, 빨리, 빨리 가서 막아. 어서 막아, 이 새끼들아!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
화수아우, 그 예술은 주먹으로 하는 게 아니야. 알겠?
손 형님, 이게 좀 놓고 말하시오.
대답 안 켜서?
이걸 놔야 대답.
그 알았어, 몰랐어?
실력이 더 좋아진 것 같소, 소니 형님.
그 똘대가리구만 기래. 어때? 이제 한번 제대로 붙어봐야 되디 안 가서?
좋소, 형님. 어차피 우리 둘은 해결할 게 많아요. 오늘 처리합시다. 다들 비켜!
어때 어때? 그 진작 그래야 돼. 그 들어오라. 그 들어오라!
갑니다, 형님.
그 뭐 하네 돌대가리. 그 다시 들어오라. 그거 안 되겠구만 기래. 그 여태 내 발을 맞고 이렇게 버틴 친구는 없었단 말이지. 돌대가리. 일어나라. 그 힘 좀 내라야. 힘 좀 내라!
그 똘대가리답지 않구만 기래. 그만하자는 게야 뭐야? 일어서라.
내가 졌소. 역시 소니 형님이시오. 마음대로 하시오.
마음대로? 이게 무슨 말이야?
형님의 사지를 부러뜨린 이석재요. 무슨 할 말이 있겠소. 형님도 하고 싶은 대로 하시오.
기래. <laughs> 그거 제법 사내다운 면이 있어 좋구만. 하지만 말이디, 한 번 쓰러진 적을 또다시 짓밟는다는 건 사내로서 할 일이 못 돼. 그거 알아두라. 지난번엔 님자가 잘못한 기야.
사실이요. 그때는 잘못됐어. 형님이 너무 무서워서 끝을 보려고 했던 거요.
솔직해서 좋구만. 일어나라.